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 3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새 찬송가 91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앞에서 고린도 교인들은 분쟁하여 분파를 만들어냈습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등등으로 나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들이 그렇게 분파를 만들려고 했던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에 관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들은 복음, 즉 십자가의 도가 세상의 지혜 중에서 우월한 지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세상의 지혜를 추구하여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평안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생각은 자신 스스로가 생명과 행복을 스스로 도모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를 발전시켜 나간다면 자신의 삶은 얼마든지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아가 세상의 지혜는 큰 통찰력이 있어서 하나님에 대하여 스스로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 수 있는 것은 자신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지혜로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다고 결론 짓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생각은 당시 고린도 교인들만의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스며든 생각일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만일 이 놀라운 은혜를 깊이 생각할 수 있다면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고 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여 삶의 지혜를 뽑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삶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효과적인 대처 방법을 찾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 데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이 하고자 하는 말씀은 너희의 중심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다면 어떠한 처지에 빠지더라도 때로는 아무리 최악의 선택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일으켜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삶의 효과적인 처세술을 배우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을 훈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스스로의 지혜를 구합니다. 22절을 보시면요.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마치 자신들에게 깜짝 놀랄 만한 표적을 보여준다면 믿을 것처럼 말합니다. 또 헬라인들은 엄청난 설득력 있는 논리로 지혜를 쏟아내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지혜는 표적이나 지혜로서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비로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극단적인 예가 십자가의 도입니다.
신명기 21장 23절에서는 십자가는 저주의 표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 십자가는 무능과 패배로밖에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23절 말씀에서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유대인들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최악의 형벌인 십자가에서 죽는다는 것을 그들은 받아들일 수도 없고 꺼리끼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또 이방인에게는 세상에 고상하고 세련된 지혜가 있는데 십자가는 미련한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무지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21절 말씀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전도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케리그마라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그 뜻은 설교요 선포입니다. 설득력 있는 다른 효과적인 수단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설득력이 없어 보이고 효과적이지 않아 보이는 설교와 상대 반응을 충분히 배려하지 않은 것 같아 보이는 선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도록 만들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이 말씀을 설득력 있게 설명하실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모든 설명을 거부하고 세상을 향하여 일방적으로 선포하십니다. 그것이 세상이 보기에는 한없이 미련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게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케리그마가 미련한 것으로 보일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힘있게 사용하셔서 믿는 자가 구원에 이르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이 그 구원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24절 말씀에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달되는 것이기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라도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다면 그들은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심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지혜는 어떠하십니까? 오늘 마지막 말씀인 25절 말씀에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미련하게 보이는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꾸어 보이게 만드는 그 놀라운 일들을 사람의 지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지혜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본다면 우리가 십자가를 보며 눈물 흘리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리 발버둥치고 아무리 많은 책과 지식을 쌓는다 해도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가진 이 십자가의 은혜를 결코 그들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불러주셨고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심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보다 크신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우리에게 닥친 고난과 환난에 신음하기 이전에 이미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를 붙들 수 있게 만들어주신 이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도를 알게 된 것이 우리의 스스로의 지혜로 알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하나님의 지혜로 알게 하여 주셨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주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만을 붙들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의 유혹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셔서 오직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인도하시는 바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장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른 아침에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와 간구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은혜 위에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하늘의 문을 여시사 하늘의 신령한 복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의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그 사명 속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일들을 충성되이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승리하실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